안녕하세요, 미니미키입니다. 오늘 제가 두 번째 동영상이잖아요. 근데 오늘은 젤리를 만들어줄 거예요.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기 전에도 미니어처를 만들었었는데 그때 만들었던 젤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처음 만들었던 젤리는 이런 건데 처음 치고 잘 나왔어요. 이때 잘 나왔고 그다음 예쁘게 나와서 두 번째로도 이걸 만들었는데 친구들은 이게 제일 잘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 만드는 게 이거예요. 아, 이거예요. 이거 펄프 젤리라고 그냥 제가 이름 붙였는데 알약 틀을 받았을 때 여기가 구겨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쉽게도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허브맛 젤리, 롤케이크 맛 젤리, 그리고 이 오렌지 젤리 두 개 만들어, 아, 오렌지를 두 개 넣어가지고 오렌지 젤리를 만들었고요. 그리고 그냥 레몬 젤리, 그리고 이거는 커피 초코인데 제가 푸딩 같은 젤리를 만들어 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망쳐가지고 막 섞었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들었는데 최근에 만든 건데 이거는 얼음을 넣어가지고 모양을 특이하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넘쳐서 겉에가 이렇게 다 갈긴 게 있는데 제가 이거 빼고는 다 문방구에서 산 그 뭐더라? 불량식품 깍지를 해서 쓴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그걸로 해줄 건데 이거예요. 제가 이, 이 네모난 모양이 한 개밖에 없어서 이거를 만들어줄 건데요. 가위도 준비해주세요. 제가 여기 이름이 적혀져 있길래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. 붙이고 왔어요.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음, 음, 근데 조금 넓이를 남겨주시는 게 더 나아요. 이렇게 뜯을 때 저는 다른 방식으로 뜯기 때문에 이걸 젤리를 만들고 이렇게 뜯는 방송은 내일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만들어줄 건데 제일 중요한 건 무슨 색으로 만들 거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근데 저는 노란색으로 만들어주고 싶기도 한데 하, 저는 이 빨간색으로 똑같이 하고 이번에는 젤리, 아니 그 뭐지냐 토핑을 넣어주려고 어이구, 합니다. 이 토핑하면 이렇게 두 개에 천 원인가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스틱을 넣어줬는데 이 딸기 넣어줄 거예요. 또 근데 제가 이거 하나를 쪼가리들을 모아놓은 게 있는데 잘 못 자른 거를 모아놓은 게 있어요. 근데 거기 중에서 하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두 개 넣어야지.
자, 여기는 마-, 없는 거를 넣어놓고요. 친구한테 받은 거 두 개 넣어줄까요? 세 개 넣어줄까요? 세 개? 세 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만, 만들어줄 건데, 아, 만들 때 저는 레진이 있어요. 제 젤리용 레, 레진이 있는데 작은 거를 쓰고 있어요. 근데 뭐 조그만 거 만들 때는 이걸 사용하기도 해요. 젤리 요즘 많이 안 만들어서. 그리고 메모지. 여기 뒤에 쌓여있는 이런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메모지예요. 이걸로 만들어줄 건데, 아, 저는 다른 메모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메모지를 아끼기 때문에 안, 제가 좋아하는 언니가 미국에 와서 사오신, 사온 거래요. 그래서 해줄게요. 먼저 레진을 정확히 넣는 게 중요한데, 아, 레진. 음, 넘치면 이상하게 돼요. 그래, 그래서 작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양이. 레진이 요즘 많이 없어서 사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를 일 대일 비율로 해줘야 되는데 그걸 까먹고 계속 짜고 있었어요. 제가 이거를 딱 맨 처음에 썼을 때 이게 넘치더라고요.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세요. 이쑤시개 있는 걸 까먹었어요. 섞어주시고 잘 섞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 이 빨간 색깔 물감을 이런, 바닥에 묻어버렸다. 아, 번져버렸어요. 더럽다. 음. 괜히 손으로 했나. 일단 제가 연하게 해주고 싶은데 또 진하게 해버렸네요. 큰일 났다. 이걸 빨리 하지 않으면 이 메모지가 레진을 다 흡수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메모지를 레진 할 때 그 흡수 안 하는 메모지가 있다고는 들었는데 어디서 사는지 모르니까 못 사고 있어요. 있으면 참 좋을 텐데. 그래서 이 조그만한 말하고 그런 거 뒤지기로 뒤, 뒤지기로 찾기로 <laughs> 마음 먹었습니다. 아이고 참 느리다. 짜증나요 이럴 때 조금. 지금 저 오빠가 없어서 조용히 하는 건데 오빠 있으면 정말 시끄럽거든요. 제 옆에 있으면 조금 그래요. 좀. 이제 이거를 떼어주세요. 제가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레, 젤리를 하나 만들었었어요. 근데 아는 언니 집에 들고 갔다가 잊어버렸습니다. 진짜 짜증나게 버렸다는 거예요. 그 자기가 버렸다는 게 아니라 자기 엄마가 버렸다고 그러는 거예요. 자기가 자기가 간수해주면 얼마나 좋을까. 아이고, 그렇게 해가지고 아깝게 레진을 잊어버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. 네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